안녕하세요, 굿니스입니다. 오늘은 그냥 가볍게 사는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사십 대 가장들은 과연 어떻게 사는가, 뭘 하는가, 뭐 대충 뭐 이런 거. 저는 사랑하는 고등학생 딸이 있는데 사춘기라고 하는 거, 네, 왔습니다. 올 것이 왔어요. 그 수다쟁이가 일단 말수가 줄어들고 불만을 이제 툭툭 얘기를 해요. 대화가 길게 잘 안 되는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말로 하다가 안 되면 좀 욱하는 뭐 그런 게 좀 있는데, 참다가 이제 와이프가 어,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뭐 하고 싶은 말이 딱 있으면 그냥 입 안에서 그냥 어금니를 깨문다고 하잖아요. 진짜로 깨물어요. 그냥 음 하고 <laughs> 그냥 참는 거죠. 왜냐면 그게 자꾸 얘기를 하면 잔소리가 되고 사이가 자꾸 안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냥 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가끔 뭐, 아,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한번 제 그 삼십 년 지기 친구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봤어요. 야, 우리도 뭐 사춘기 같은 거 뭐 이런 거 학교 다닐 때 있었냐? 이렇게 물어보니까, 아, 뭐 친구끼리는 없었지. 근데 아마 집에서는 있었을걸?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제 어머니한테 또 물어봤어요. 엄마, 나도 학교 다닐 때 사춘기 같은 게 있었어? 그래서 막 힘들게 했어? 막 이렇게 물어보니까, 아, 저희 어머니는 이제 항상 얘기를 하죠. 어, 그런 거 없었어. 너는 참 키우기 쉬웠어. 너는 심지어 <laughs> 뱃속에서도 잘 컸어. 뭐 아무튼 뭐 다 좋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맨날 뭐 좋아, 아니면 맨날 미안해, 이 두 가지밖에 안 하세요. 저희 어머니는 항상 좋아, 미안해. 아유, 그냥 아무튼 <clears throat> 제 기억으로는 학교 다닐 때 친구랑 크게 싸워가지고 이제 학교에 오신 적도 있었고, 뭐 아침에 안 깨웠다고 막 소리 지르고 막 <laughs> 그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숑카라고 그 오토바이 있잖아요. 음 하고 막 쌩 하고 지나가는 거. 그때 당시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오토바이가 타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때는 막 사달라고, 좀 컸을 때인데 그거를 왜 사달라고 했는지 참 지금은 이해하기 어렵지만, 그때 만약에 부모님이 숑카를 사줬으면 저는 이제 이 세상에 없겠죠. <laughs> 진짜로. 어제도 아내랑 이제 잠깐 얘기를 한 게 있는데, 그게 이제 회사에서도 제가 요즘 회사랑 좀 사이가 안 좋거든요. 뭐 회사랑 안 좋다기보다도 이게 그 오피스 쪽이랑 좀 안 좋은데, 어, 이제 참는 거죠. 이제 사이가 안 좋고, 아, 서로 기분 상하고 뭐 이런 걸 이제 막 참는데, 어금니를 또 깨물어야 돼요. 음 하고 막 깜 <laughs> 깨무는데, 어, 이민에서 좋은 점 하나는, 어, 좀 덜 깨물어도 돼요. 왜냐면 의사소통이 잘 안 돼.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<laughs> 다 할 수가 없어. 영어라서. 그거는 또 좋은 점이 조금 있고, 아무튼 이제 좀 참는데, 어, 갑자기 문득 이제 집에 갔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회사에서도 되게 기분 참느니라고 기분 상했는데, 집에 왔는데도 집에서도 또 아이들 문제 때문에 또, 아, 막 참아야 되는 상황이 막 이렇게 계속 있다. 뭐 물론 없을 수는 없지만 계속 그러고 살아야 된다고 하면, 와, 그거 진짜 힘들겠다. 막 그러면서 <laughs> 와이프랑, 야, 그건 아니라서 진짜 다행이다. 우린 감사하면서 살자. 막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냥 상상만 해도 그렇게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, 그러니까 첫째한테 얘기를 하는 게, 야, 공부는 못해도 진짜 버릇없는 건 아빠는 못 참는다. 막 이러면서 좀 얘기를 한 게 있어요. 그리고 술, 마약 절대 시도도 하지 마. 뭐 궁금해서 했어요. 이런 거 일절 난 통하지도 않아. 나이 들면 술은 마시면 되는 거고, 술, 마약은 진짜 하지 말아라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한국에서는 술, 담배 얘기했었는데 지-, 여기서는 <laughs> 술이랑 마약을 얘기를 해야 돼가지고 좀 느낌이 좀 이상하긴 했는데, 아무튼, 아무튼 그거를 좀 강조를 했죠. 항상 회사에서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참기도 하고 즐거웠다가 뭐 그렇기는 한데, 아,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그래가지고 어금니 꽉 깨물고 참고 일하고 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여기는 잠시만 쉬어도 너무 큰 타격이 오기 때문에 회사를 쉰다는 게 어우, 상상도 못해요. 근데 또 열심히 안 살면 뭐, 뭐 하겠어요. 살아야지 뭐 어떻게. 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그러는 건데 다 같이 뭐 해야 되는 거죠. 다 뭐 겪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냥 어금니 꽉 깨물고 <laughs> 속으로 삼키라는 막 그런 거? 그게 난 뭐야? 막 이랬는데, 아, 좀 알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아 하고 삼키는 거 이제 막 느끼는 거죠. 진짜로 말을 막 내가 삼키고 있더라고. 그게 막 느껴져요. 와, 이게, 이게 말을 삼키는 거구나. 와, 대단하다. 이러면서, 어, 그러고 이제 지내고 있어요. 근데 뭐 제 친구들이나 뭐 여기저기 얘기 들어봐도 힘든 시절이 있는 거고 그런 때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항상 이렇다고 생각은 안 하고 다 그냥 한번 지나가는 경험이고, 어, 누구나 겪을 수 있는, 누구나 겪는 그런 아픔이다, 시기이다, 그런 시기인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넘기고 있어요.
근데 옛날에는 이런 얘기죠. 뭐 아프니까 청춘이다 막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욕 엄청 먹고 막 그랬잖아요. 근데 제가 <laughs> 우연히 봤는데 아프니까 중년이다. <laughs> 그게 어, 나는 꽂히더라고. 마음에 꽂혔어요. 그러니까 아프니까 중년 같아요. 그러니까 손가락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뭐 하면 오랫동안 이렇게 쭈그리고 있다가 일어나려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와, 이게 진짜 나이를 먹었구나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진짜 아프니까 중년이다. <laughs> 그 말이 너무, 예, 맞는 말인 것 같아가지고 재밌었어요. 그래서, 어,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사춘기 딸을 둔 사십 대 가장인 제가 또 회사에서도 어금니 꽉 깨물고 집에서도 어금니 꽉 깨물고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냥 재밌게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, 제 나이대 분들은 뭐 이미 겪었을 수도 있고 저랑 비슷하게 겪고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, 뭐 저는 그냥 그래요. 이것도 그냥 잠깐 시기인 것 같다 그러면서 잘 넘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려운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 뭐 사춘기를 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어, 어떻게 하시는지 공유 좀 해주세요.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아, 모르겠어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이걸 주말에 올릴 거니까 이걸 보시는 분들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빠르다 얘. 야, 이거 빨리 감기 한 것 같다 야. 와, 어, 진짜 빠르 얘. <laughs> 야, 얘 보내.
No. Go.
어, 쟤 불쌍한 애 갖다 못 먹고. 어, 너라도 먹을까? 어, 혀, 아유, 어, 아유, 그렇지, 그렇지. 좀만 더, 좀만 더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됐다. 아, 좀만 더, 좀만 더. 어, 불쌍하네. 너 여기 일부러 우리가 왔어. 야, 꼭 먹어. 오, 그렇지, 그렇지.
아.
잘 먹는다. 그렇지. 아유. 어, 쟤 왜 자꾸 불쌍해. 쟤 자꾸 도망다녀. 야, 얘 보내. 얘, 얘 너무 얌체 같다. 아, 쟤 어떻게, 쟤 줘야 되는데. 불쌍하나? 쟤 담배 피는 것 같아. 이빨이 너 누런 게 너 담배 피지. 일로 와. 아, 야, 얘 왜 이래? 조그만 게 힘이 이렇게 좋아. 아, 너 위에다 줘야.
저 위에 해.
응. 어, 얘 이빨, 이거 이빨 왜 이래, 이거.
거기.
담배 피는 것 같은데, 얘? 자, 마, 다 먹어, 다 먹어.
어, 다, 다 안 먹어.
어, 아우, 얘, 얘 진짜 빨리 감기. 야.
다 먹지 마. 다른 사람도 주가.
어, 얘, <laughs> 어, 얘 장난 아니야. 야, 이게 삶을 적극적으로 하면은 이렇게 얻어가는 게 있어.
다른 사람, 그거, 거기 지금.
계속 오잖아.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면 얻는 게 생겨. 자, 그래, 너도 열심히 사는 거 마음에 들었어. 먹어, 먹어, 다 먹어. 자, 잘했어. 얘들도 더운가 보다. 그늘에 있는 거 보니까. 어이, 너 괜찮냐?
어, 저 어디 안 좋은 것 같은데. 괜찮아?